자, 그 다음에 또 천공이 베트남 여행을 갔대요? <laughs> 이 사람 말 쑥 들어갔어요. 그죠? 근데 여름까지의 운세를 봐달라. 여름까지의 운세? 천공이 지금 뭐 특별히 나쁘게 걸린 게 있나요? 천공에 지금 3월달 앞으로 6개월만 좀 볼게요. 6개월 본다 그래도 카드가 6개월씩 안 보여줄 수도 있지만 이 사람은 운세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않는데 이거 외국에서 안 돌아올 수도 있나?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근데 외국 생활이 좋냐 하면 그렇진 않아요. 지금 보면 딱 해외 이동의 카드? 그러고서 거기서 장기화될 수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. 천공. 그냥 저는 이 사람 불리해지면 안 올 것 같아요. 그냥 그쪽에서 뿌리 내리고 정착할 생각 가지고 있는지도 몰라요. 뿌리 내리고. 제가 봤을 땐 거기에다가 무슨 종교 집단 같은 거 차리고서 그냥 정착할 것 같은데? 예. 그렇다고 이 사람의 자기 문제가 해결이 된 거는 아니에요. 해결이 된 거는 아닌데 왜 그러냐면 본인의 어떤 문제점들 그런 것들이 이거는 계속 지속이 되거든요. 지속이 돼서 이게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요? 외국에서 여기 다시 들어오기가 쉬울까? 그냥 저는 그쪽에서 그냥 그러고 있을 것 같은데. 이거를 왜 운세를 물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여행 갔다라기보다도 있잖아요. 거기에서 어떤 정착하고 외국에서 살려고 뭔가 찾으려 간 것 같아요. 네.
자기가 열쇠, 예. 어떻게? 거기에서 해결할 수 있는, 근데 누가 아는 사람이 있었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런 이야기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쪽에 가서 어떻게 조금 자리 잡고 살려고, 네, 그런 것 같아요. 업적은? 그쪽 가가지고 또 새로 돈 벌고 해야 되겠고, 너무 한국에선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외국 나가서 돈 벌고 살 모양인데, 이제, 아, 그렇지. 유튜브 같은 거는 해외에서도 할 수도 있고, 이 사람은. 거의 뭐 도주 아니에요, 이러면. 한국에 돌아올까? 당분간 이거는 그냥 오래 있으려고 온 느낌도 드는데, 이게 베트남인가 어딘가 갔다고 하는데 돌아와도 아예 나가서 살 생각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. 한국에 돌아올까? 다시 왔다 갈 수 있어요. 다시 왔다 갈 수 있어요. 그런데 정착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움직이고 있다. 그쪽 가가지고. 그렇게 보입니다. 이거는. 천공이 벌 받을 수 있나? 이 사람 그냥 선동하고 떠들어댄 거 있잖아요. 나중에 벌 받을 수 있어요. 벌 받을 수 있어요. 나중에. 윤석열하고 관계돼서 뭐 다소 있습니다. 나중에예요. 일단은 도피가 가능한 것 같아 보이기는 해요. 근데 이 사람은 진짜 피레미에 불과하니까 거기까지 확실하게 청산을 하고, 우리 그 수사 인력도 너무 부족해 지금. 그 좀 뒤에 안 좋은 일이 터지기는 할 것 같네요. 이 사람한테는.